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 내 마음, 세상 풍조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께 예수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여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41장, 찬송가 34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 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8절 말씀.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이방인인 이 현자들은 유대인들의 왕을 찾았습니다. 이제 유대 땅에 왔으니 이곳에 왕이 나셨다는 것을 그들이 감지하고 왕궁으로 간 것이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 그들이 묻습니다. 유대교에서는 이 별을 메시아로 이해를 했습니다. 현자들이 그의 별이라고 칭한 것은 그들이 고대하던 별, 즉 그 왕의 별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고대 중동 근처에서는 메시아 탄생 예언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기 위해 전능하신 방법으로 한 별을 움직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부에게 고기로, 병자에게 병고침으로, 믿지 않는 이들에게 각종 이적으로 자신의 뜻을 드러내셨고 또 이 현자 이들에게는 별로 그러한 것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동방에서 온 그들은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합니다. 경배한다는 것은 개가 주인에게 엎드리듯 한다는 뜻으로 동양에서 왕이나 군주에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하는 것과 같은 깊은 존경심과 그리고 절대 복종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현자들은 예수님을 참된 왕으로 여겨 엎드려 경배하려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에돔 출신의 늙은 왕 70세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헤롯에겐 청천벽력과도 같은 소리였습니다. 내가 왕인데 새로운 왕에게 경배하러 왔다고?
헤롯 왕과 예루살렘은 극도의 불안을 느끼며 혼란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헤롯이 자신의 왕위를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암살당할까봐 심지어 자신의 자식들도 죽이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아내도 죽인 잔혹한 인물이 헤롯 왕입니다. 그러니 지금 새로운 왕이 나셨다는 이 소식을 접하고 거의 패닉 상태에 빠진 것이죠. 이에 헤롯 왕은 제사장과 서기관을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날 것인지를 묻습니다. 물으니라는 이 미완료 시상으로 끈질기게 계속하여 반복하여 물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에 대해 지체 없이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저들은 성경 지식에 능통하였으나 그분이 이미 나셨다는 것을 이방에서 온 이 현자들에게 듣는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성경도 가지고 있지 않던 현자들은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들 근처에 살고 있는 그 베들레헴 근처에 살고 있는 이들은 메시아의 오심도 그리스도의 오심도 알지 못했다는 것이죠. 성경을 갖고 있고 능통했으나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린 시므온과 안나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롯은 별이 나타난 때, 즉 그 별이 동방에서 나타난 이후 얼마 동안 비쳤는지 묻습니다. 헤롯이 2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인 것으로 보아 이미 오래되었음을 추측할 수 있고 이 현자들은 오랜 여행으로 여기까지 당도한 것이죠. 정확한 시기와 장소를 알아낸 헤롯은 자신이 가서 경배하길 원한다고 거짓말로 속여 새로운 왕을 죽이려고 합니다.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늙은 폭군의 간교한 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의 나심으로 세상은 희비가 엇갈립니다. 찬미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멀리서 경배하기 위해 온 박사들도 있고, 그리고 이 메시아를 죽이려고 하는 헤롯 일당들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계속 추적해 봐야겠습니다. 메시아의 나심은 순조롭지 않고 참 여러 어려움을 겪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께 경배하러 온 박사들, 현자들과 그 메시아를 죽이려고 하는 헤롯과 헤롯 그 일당들이 매우 대조적으로 등장합니다. 혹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알고 믿음으로 살고 교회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실상 이들처럼 성경을 가지고 있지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지 않은 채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이들처럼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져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약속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여러분 그것을 믿고 고대하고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준비하고 있지 않다면, 재림을 소망하고 깨어있지 않다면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능통하다 하더라도 바로 이들처럼, 서기관과 이들처럼 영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는 이들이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깨어 근신하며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어둠의 모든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의 어두운 영안을 열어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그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재림하실 주님을 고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재림 소망과 깨어있는 자들이 되도록 성경만 교회만 다니는 이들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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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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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도와주옵소서.